일단 저희가 이렇게 옆으로 앉았습니다.
네. 네.
약간 뭐 심판대 위에 <laughs> 거의 올라간 느낌이에요, 지금.
되게 아슬아슬한 느낌이에요.
네, 이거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새 엠씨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제작진분들께서 상견례를 좀 준비를 해주셨어요.
상견례?
네, 이게 바로 감당 불가 아찔한 상견례입니다.
빠밤.
빠밤.
아찔하다, 아찔해. 네. 일단 거의 미주 씨랑 사실 초면이기 때문에
네, 맞아요.
아, 초면이셨어요?
네.
아, 진짜?
서로를 알아가고자,
아, 그쵸,
아,
예, 알아가고자 이런 자리를 또 준비해 주셨고요.
그쵸. 처음이니까. 네.
예. 그다음에 가장 또 지인, 가장 소중한 사람들에게 또 소개를 시켜주는 게 또 예의이기 때문에 이런 컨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알고 계신 그냥 저희의 모습들을 좀 낱낱이 알려주시면 돼요.
네.
네.
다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약간 아, 보니까 증인석 같은데요, 그냥. 이거 상견례가 아니고.
아닙니다!
네.
<laughs>
네, 자, 일단요, 시작하기 앞서서 이거 진짜 여쭙고 싶어요, 제대로.
네.
자, 주간 아이돌 엠씨로서 우리가 여기 딱, 딱인 이유.
뭔데요?
혹시 하나씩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이거 너무 답정너 아니야, 근데? 야, 얘기해. 내가 딱인 이유 이거 아니야?
아, 또 들어봐야죠.
아, 그건 맞는 사실인 것 같고요.
네.
어, 맞죠.
딱인 건
우와!
오!
맞고 왜 그러냐면 또 전에 왔을 때 너무 떨렸다고 했잖아요.
우와!
근데 오늘 너무 편하지 않아요?
맞아요. 너무 편해요.
네, 은광 형이 좀 그런 능력이 있어서 게스-, 어떤
오.
아.
게스트가 와도 좀 이 자리를 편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좋다.
네, 아, 자, 다 우리 아이돌 분들 다 들어오세요.
네.
네, 다 들어와요. 네.
빨리 얘기해봐.
근데 미주 누나도 어떤 자리에 있든 편하게 <laughs> 만들어주는 능력이 있거든요.
네.
왜 입술을 떨어? <laughs>
네.
미주 누나도
야! 아! 내 이미지가 뭐가 돼!
그러니까 되게 편해져야 될 것 같은 압박감을 되게 잘 주세요.
어.
네.
아, 아팠다.
그것도 능력이다.
압박이라니.
그니까요.
그럼.
네.
음. 근데 미주 언니는 약간
오케이.
네.
살신성인으로 이 예능을 재밌게 만드는 그런 진짜 살신성인의
어, 살신성인의
어, 감동이야.
정신. 진짜.
프로페셔널.
진아 씨가.
정말로.
이렇게 좀 보셨듯이 저희가 절대 지지 않고 약간 지금 좀 승부욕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네. 아, 좋아요. 불 슬슬 저 지펴진 것 같으니까 네, 본격적으로 한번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